<laughs> 그거 두 개만 사면 돼? 아, 그거 하나 더 사야 돼? 멋있어요.
띠뽀.
띠띠뽀.
짜사요.
잘했어요.
띠뽀.
띠띠뽀.
띠삐.
픽스, 픽스.
네.
내 이름은 픽스.
띠삐.
리프트, 리프트.
네.
내 이름은 리프트.
비싸대.
픽스와 리프트.
따뜻.
리프트와 픽스.
그거 하나.
들어는 보호하나.
우리 아다들.
정비기차 픽스.
제대로 눈이 빼고.
그리고 명두수 리프트, 리프트.
조가 콘한 같이 지켜할까.
선로가 고장나 기차가 탈이나 우리가 나가.
나가가.
바로 나가 고쳐놓지.
다시. 와, 잘한다.
와, 잘한다.
그래, 그럼 하나 더 해볼까?
그래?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래서 내 거 지치퍼퍼.
좋아! Let's go! 칙칙퍽퍽.
지치퍼퍼.
칙칙이 퍽퍽.
저리 봐.
타요.
저리 봐.
저기 봐.
우와, 파리티드다.
와, 반딧불이다.
자유 저리 봐.
타요, 저기 봐.
우와, 파리티드다.
우와, 반딧불이다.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신이
사랑하는 우진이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
와, 생일 축하해.
후!
오!
빠바
빠밤
가라바바바바 가자니포 가가
빠바바밤. 가강 가짜로 시작하는 말은
주사요 이가 가카카위
카카카위
카카카위 나나 아바 바보 바바 바보 파파 파파 따라요 파파 파다다 파파 파다다
카카카위. 나나 나무 나나 나무. 타다 타짜로 바바 바나나 바바 바나나.
하하 아 맞아요.
사사 사자로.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사랑하는 우신이
사랑하는 우진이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
와! 생일 축하해. <laughs> 김우진. 안돼, 내려와! 안돼, 내려와, 김우진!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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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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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수영, 수영장 갈 거야?
갈 거야? 신나 갈 거야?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쓰레기 버리고 가자.
네.
어.
아, 니니. 어.